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클로얄과 COC의 아주 핫한 동영상이죠. VR로 360도 즐기기 컨텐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VR을 샀어요. 이야, 아주 기가 막히죠? 영상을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호그라이더 버전이고 두 번째는 아처 버전입니다. VR 세계로 바로 가시죠!
Giants and wall breakers. Great. We've got more troops coming. Get ready.
I was born ready.
And now we have hog riders. I think we've got this. Unbelievable. That's a dragon. At least we didn't get three-starred.
시청자 여러분, VR로 360도 즐기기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사실 VR이 없습니다. 흑수저라서 VR을 못 샀어요. 이게 뭐냐고요? 아, 시원하다. 제가 닉네임이 정배우니까 니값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연기를 한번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다들 속아 넘어갔죠? 다들 VR 하는 줄 알았죠? 인정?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매일 저녁 6시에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 오늘 염색했어요. 앙 배모디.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re